백날 광배를 뭐 어떻게 한다고 해서 그 안 자라거든요. 느끼셨을 거예요. 후인 하강은 없는 거거든요. 없는 거예요. 그건 없는 표현인 거고. 근데 대부분 후인을 해서 하강을 하려고 하니까 깊이라는 게 안 느껴지실 건데.
접는 역할을 해야 되잖아요.
네네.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이러면 일단 어릴 때부터 혼이 났어요.
음, 아, 네네네.
너 왜 승모근을 다 당기냐?
<laughs> 예, 예.
날이 좋다, 얘들아. 오늘은 그 우리 피디님께서 제 등을 고쳐주기 위해서 WANNABEZ 팀에 와서 이제 그 헤드코치님한테 등 운동 레슨을 받아주는 컨텐츠를 얘가 또 기획을 했어요. 그래서 그냥 사무실에 있다 끌려 나왔습니다, 지금. 뭐 여기 지하에 있다고 하니까 한번 가보시죠. 가죠. 이런 분위기 익숙하지 않아. 남자 회원님 한 분도 없어. 너 너무 이쁜 거 아니야?
분위기는 chill, Fendi snakes on my barrel, yeah, I'm feeling first class. 여유로운 cash flow, ooh, pop it on my glass, ooh, pop that, pop that pass, ooh, smoke that, smoke that gas, cash play, blackjack, monkeys on my
일 번 한 번만 보겠습니다.
굉장히 민망합니다, 지금. 굉장히 지금.
<laughs>
잠깐 저희 피디님이랑 짜고 저 매기는 거 아니죠? 아, 잠깐, 잠깐. 갑자기 포즈 잡으래. 아, 잠깐만.
이제 무대에 올리는 일을 하다 보니까 pose by pose를 많이 봐서. 예.
아, 이 새끼랑 짠 거 아니시죠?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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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오케이, 오케이.
코치 잠깐만 할게요.
My come on, never sleep on me.
Abdominal 잡을게요.
저 코치님 근데 지금 abdominal 의미가 있나요? 아, 잠깐, 아, 잠깐. 지금 의미가 있어요?
<laughs> 있습니다, 있습니다. 네, 있습니다.
있어요?
설명 간단하게 해드릴게요.
아, 알겠습니다. 짰어?
<laughs>
아니, 표정이 오늘 굉장히 만족스러워.
오케이. 운동하실 때 혹시 뭐 불편하시거나 아프신 데나 요즘에 뭐 부상이나 이런 거 있으세요?
저는 이제 허리 디스크가 이제 조금 그 lumbar 일사오 번이 이제 터져가지고 없고, 얼마 전에 십자인대 수술 말고는 없습니다.
네네. 디스크가 몇, 어떻게 있으세요? 몇 번 있으신 거예요? 네네. 아이고, 네, 네.
그거, 아, 왜 저,
본인이 생각하기에 등이 안 좋다고 생각하셔서 그런 거예요? 아니면?
그 디스크가 터지기 전에는 등이 좋았어요.
네네. 아, 네네.
거짓말이 아닙니다. 진짜 등이 좋았는데 터지고 나서부터 느낌도 예전만큼 안 오고, 그리고 아예 이게 뒤로 꺾어 잡으면 여기 만져보시면 그, 끊어졌어요.
에, 에, 네네. 음, 네. 네네. 아이고, 네, 에, 에.
예.
그럼 잠깐만 제가 뭐 확인 한 번만 하겠습니다. 무릎 쭉 펴주시고요. 여기 허리 한번 대보세요. 무릎 핀 상태로 한번 대볼까요? 제 손 아예 안 들어가게 여기 다 꽉 붙여보세요.
와, 네.
안 붙으세요? 오케이, 오케이. 그냥 이제 제 생각으로선 한번 알려드릴게요. 저는 항상 사람 포지션을 볼 때 hollow body 포지션과 arch body 포지션을 되게 많이 봐요.
음,
결국에는 이제 골반과 척추를 어떻게 쓰느냐, 그리고 그 가동 범위가 나오느냐, 결국에는 그 hollow body와 arch body 사이가 우리가 얘기한 뭐 중립 중립하는 그 neutral 포지션인데, 바디빌더로서 약점이 없으려면 이 hollow와 아치의 스펙트럼이 되게 넓어야 되고, 그 스펙트럼 안에서 내가 선택을 해서 세팅을 해놓고 운동을 해야 되는데, 길씨 같은 경우는 우선 hollow position 자체가 되게 안 돼서, 그러니까 그 말인즉슨 또 이제 반대로 얘기를 하면 코어에 대한, 그러니까 우리가 얘기하는 복부에 있는 근육들의 기능이 조금 약하시지 않나, 어, 조금 기은 씨한테 맞춰가지고 한번 등 운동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두 가지 패턴이 있는데 오늘 할 패턴은요, 우선 허리가 안 좋다고 하시니까 상체를 직립으로 지면이랑 수직 상태로 세워놓은 상태에서 내 상완골, 견관절의 움직임을 바꿔서 어, 운동을 하는 패턴이 하나 있고요.
네. 아,
세팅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기립이에요. 저는 몸을 바르게 세우는.
음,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버티기. 그러니까 그 말인즉슨 기립된 나의 힘을 버틸 수 있는 능력.
음,
그 다음에 당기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음, 음, 음.
근데 이제 대부분 우리가 웨이트 트레이닝을 하고 바디빌딩식 트레이닝을 하면 당기기로 자꾸 내 등을 뭔가 하려고 하는 게 되게 강한 것 같아서.
예, 예.
예, 예.
다른 부위는 이제 뭐 반대일 수 있고, 등에는 이제 주로 이렇게 좀 적용하는 게 중요하다.
그쵸? 네네. 네네. 그래서 그것도 아까 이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사람마다 다 다르지만 그래도 결국에는 사람이라는 동물은 잘 서야 되고 그 잘 쓴 걸 버텨야 되고 어 그리고 그걸 가지고 이제 당겨야 되기 때문에 그 패턴으로 한번 이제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음. 오, 맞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선수들한테 강조를 하는 게 승모근에 대해서 강조를 되게 많이 해요. 그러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상체를 세워놓은 상태에서 상완골의 움직임만 바꿔가면서 운동을 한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차렷하고 계신 상태에서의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등 운동은 결국에는 이제 중력 운동이잖아요. 그럼 중력을 받았을 때 첫 번째는 shrug예요. 두 번째는 로우 로우예요. 그 다음에 이제 front row겠죠. 그 다음에 high row, 위에서 밑으로 당기는 거. 그 다음에 우리가 얘기하는 뭐 lat pull이든 pull-down 계열의 운동들, 요렇게 이제 스펙트럼을 저는 많이 나누고요.
음,
다섯 가지 패턴 중에 뭐를 많이 했고 뭐가 편한지, 그리고 뭘 덜 했고 뭐가 불편한지 라고 따졌을 때 그냥 많은 사람들의 데이터상 간이로 얘기해서 일, 이, 삼, 사, 오 번이라고 할게요.
음, 음,
그러면 일, 이 번에 대한 포커스가 현저히 적고요.
음,
그러니까 front row, high row, 뭐 pull-down 계열의 비중이 훨씬 더 높은데 음. 제가 생각하는 등의 기능, 견갑골의 기능은 결국에는 일, 이 번이 좋아야지 삼, 사, 오 번이 좋아지거든요.
아,
음, 결국엔 회전도 잘해야 되고 움직임이 좋아야 되는데 shrug를 해도 메인으로 shrug 하는 사람 별로 없잖아요. 로우 로우 같은 경우도 내가 살면서 그 로우 로우 당기는 그 각도를 쓸 일이 많이 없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보면 되게 불편해 하더라고요.
예, 예.
자세도 잘 못 잡고. 제가 강조하는 거는 일, 이 번에 대한 거를 조금 더 강조를 많이 해서 삼, 사, 오 번의 능률을 올리자 라는 게 약간 저의 포커스거든요.
음, 아, 어, 어,
서, 상체를 이제 기립했을 때. 어, 그래서 오늘도 순서대로 shrug랑 로우 로우를 먼저 하시고 그 다음에 front row, high row, pull-down 계열로 이렇게 진행을 할 거고요. 거기서 뭐 추가를 하자면, 그래서 이 오 번부터 일 번에 대한 스펙트럼을 다 사용할 수 있는 게 arm pull-down이고요.
어, 좋습니다.
요렇게 일, 이, 삼 번을 대체해서 우리가 쓸 수 있는 게 데드리프트 그 데드리프트는 오늘 제외를 하고.
아,
어떠신가요? 설명 잠깐 들어보셨는데.
설명을 잘하십니다. <laughs>
<laughs> 자, 그리고 아까 제가 처음에 봤던 것처럼 hollow 포지션이 조금 약하시거든요. 다리를 그냥 편하게 V자로 이렇게 한번 모아볼게요. 그 상태에서 다리 사이에 지퍼 있다고 생각하고 쭉 잠그면서 내전근에 힘 한번 꽉 주시고요.
네.
네, 그 다음에 골반도 살짝 끌어내려서, 살짝만 끌어내려서 코어의 긴장도만 만들어 놓을게요. 네, 그 상태에서 shrug 진행해 볼게요. 하나, 또, 둘, 목을 조금만 들고 턱을 조금만 당길까요? 네, 셋, 오케이, good. 넷, 아홉, 하나만 더요. 오케이, 그만. Nice.
코어의 기능이 약화가 돼 있는 상태인 건가요?
근데 이, 아니, hollow 포지션을 할 수 없다는 것 자체가 이미 지면을 누르는 힘을 잘 인지를 못하고 계시다는 거고, 근데 이제 그게 당연한 게 사람이 중력에서 항상 서서 생활하다 보니까 내가 지면을 누를 일이 없거든요. 특히 바디빌딩을 하면 복근은 좋지만 기능은 거의 무너져 있는 상태가 대부분 바디빌더들이 다 그래요.
별로.
다섯 개, 여섯 개, 자, 일곱 개, <laughs> 다섯, 나이스.
왜 웃어? 새끼가, 새끼 짰네.
여섯, Good. 시합장 당일에도 pumping을 가볍게 쳐주면 아까 사 번 포즈 같은 경우도 훨씬 더 편하게 포즈를 잡을 수 있고요.
음, 음,
항상 승모근은 한 일 킬로그램 정도 여기에 올려놨다고 생각해서 살짝 긴장한 상태에서 어떠한 상체 운동을 했을 때 훨씬 더 견갑 움직이는 게 수월하게 움직이실 거예요. 그래서 아까 제가 사 번 포즈 잠깐 확인을 했을 때 이렇게 살짝 터치를 해본 거예요. 힘을 넣고 포즈를 하고 계신가 안 하고 계신가를 봤는데 대부분 이제 문제점이 사 번 포즈 잡으실 때나 일 번 잡으실 때도 등을 펼쳐버리거든요.
음, 어,
대부분 등을 펼치기만 하는 게 바쁘, 바빠서 그냥 납작해지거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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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특히 한국 선수들이 되게 그런 경우가 많아서 어, 그래서 이런 것도 인지하고 포즈를 잡았을 때 훨씬 더 등이 디테일하고 볼륨감 있게 잡으실 수 있어요.
음, 어.
네, 제가 했습니다.
아, 예.
주세요. 제가 했습니다. 아, 제가 했습니다.
같이 계시죠.
제가 했습니다.
잠깐, 예.
제 일이어서.
아, 이렇게 불편한 적은 처음입니다. <laughs> 원판을 어린 놈 새끼가 껴야지, 이거를.
간혹가다 뭐 이 row row 동작으로 밑으로 끌어내리면서 광배 운동을 하시는 분도 있는데 저는 이 기구에 맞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아, 네.
그래서 밑에서 위로 당기는 동작이기 때문에 승모근 상부와 middle, 그 다음에 원근 정도까지 어, 그 정도만 포커스를 해서 말 그대로 밑에서 위로 잡아 당기는 동작만, 그것도 마찬가지로 조금 hollow를 잡아놓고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아, 네.
네, 발바닥은 그냥 계속 꾹 지면을 눌러주시고요.
아, 알겠습니다. 네.
원래 지면을 누르면 자연스럽게 코어가 잡혀야 되는데 아, 아마 그 기능이 아직 인지가 안 돼 있을 거예요.
아, 네, 네.
그래서 그거는 우선 따로 한번 잡아볼게요. 자, 오케이, nice. 그 다음에 팔 편하게 펴서 가슴 압박 그냥 느껴주세요. 네, 시선 한 번만 들게요. 오케이. 자, 거기서 그냥 밑에서 위로 한번 쭉 당길게요. Go! 하나, nice. 둘, good. 셋, Nice. 넷. 그래서 여기 shrug가 가미되어 있어야 돼요.
네.
다섯, nice. 넷. 하나만 더 할게요. 다섯. 오케이, nice, nice.
저 선생님 죄송한데 스, 스트랩 좀, 스트랩 좀.
네네. 어, 그럼요, 그럼요. 드릴까요?
<laughs> 갑자기 끌려왔다니까 지금. 지금 속도나 패턴은 아,
편하게 원래 하시던 패턴으로 그냥 해주세요. 왜냐하면 저는 항상 호흡에 맞춰서 리듬을 맞추는 편인데 제가 지금 그걸 건드려버리면 호흡이 들쑥날쑥할 것 같아서 지면 누르면서 코어 같이 발동해야 돼요.
아,
네. 그 다음에 가슴 압박 느끼시면서 팔 편하게 그냥 쭉 뻗어주시고요. 시선 조금만 더 들어서 당길게요. 네. Go, nice. 하나, 둘, 셋, 넷, 다섯, 둘, 위로 조금 더 shrug, 셋, 넷, 하나요. 아, nice. 그만. Nice, nice. 잘 hollow가 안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호흡을 제가 잠깐 얘기했는데 호흡에 대한 패턴의 성향을 보면요, hollow가 안 되시는 분들은 늑골의 이 하부각이라고 하는데 이 늑골 하부각이 되게 넓으세요. 이게 되게 넓은 거 자체가 이제 살면서 뱉는 호흡을 크게 안 쓰신 거예요.
아,
뱉는 호흡을 못 한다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제가 그냥 큐잉을 드리자면 힘을 쓰실 때 뱉는 호흡을 세게 조금 신경을 써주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많은 공기양을 한 번에 세게 뱉을 때 호흡근들이 무조건 사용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뭐 저는 뭐 연은 없지만 황철순 선수님 이렇게 운동하시는 거 보면 호흡 소리가 되게 크잖아요. 저는 그게 정말 잘하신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 호흡에 맞춰서 운동을 끌어가는 게 제가 봤을 땐 그런 점이 약간 호흡을 좀 참으세요. 그러니까 호흡이 여기서만 노니까 여기는 조금 흉곽 자체가 되게 넓은데 코어 컨트롤이 안 돼요.
아,
예, 그게 조금 단점인 것 같아서 운동을 하실 때는 호흡을 최대한 뱉는 거.
아,
근데 아마 뱉는 게 잘 안 되실 거예요. Nice. 호흡 더 후 뱉어보세요. 셋, nice. Shrug까지 넷, 다섯 개, nice. 여섯, 일곱. 기침 한번 해보실게요. 그 느낌처럼 호흡을 짧고 세게 뱉어보세요. 이게, 이게 이렇게 나가면 안 돼요. 많은 양을 한 번에 보내려면 이렇게 떨어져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시각적으로는 바디빌더니까 다 좋아 보일 수 있는데 그런 기능 검사들을 해보면 되게 떨어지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음,
네.
어.
특히 강민이도 약간 그런 스타일이었거든요.
강민형도 그래 등이 안 좋잖아요.
네. <laughs> 그래서 뱉는 호흡을 잘 못해요.
에, 김강민이나 장성엽이나 안 돼.
네. 뱉을 준비하시고 크게 뱉어주세요. Go! Nice. 둘, go! 셋, 넷, shrug 들어가야 돼요. 다섯, 밑에서 위로. 여섯, 오케이, 그만. Nice.
으이, 으이.
그 상태에서 이 발, 여기 밀어보세요. 복근에 힘을 줘서 자꾸 얘를 잡으려고 하는데 누르는 힘으로 얘가 쓰이는 게 정상인 거거든요. 자, 세게 밀어보세요. 그 느낌이에요.
음.
다시 하나, 둘. 오케이, 그 느낌. 하나, 둘. 그 상태에서 다시 일어나 보세요. 눌러보세요. 그럼 훨씬 더 잘 느껴지실 거예요.
음.
네. 그래서 지금 나머지 등 운동 하실 때도 요 느낌 한번 살려서 한번 해보시죠.
네, 알겠습니다.
네.
저 선생님 그 원판 정리는, 원판 정리.
제가 끝나고 한 번에 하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태어나서 원판 정리 없이 운동해 본 적 처음입니다.
절대 못하게 하고 제가 하거든요.
어.
네. 어, 점점 점점 이제 포커스가 달라지겠죠. 방금 로우 로우 한 것보다 프론트 로우에서는 광배나 원근의 개입이 조금 더 들어가고 승모근 상부 개입이 떨어지고 미들 개입이 조금 더 높아지고. 네.
어.
그거 똑같이 딱 밀어주시고 둘, 셋, 넷, 다섯, 나이스, 여섯, 둘, good, 셋, 발바닥, 넷, 하나요. 오케이, 그만. 나이스.
호흡 뱉는 거랑 지면 미는 걸 계속 생각하고 있는데 아직도 잘 못하는 것 같아요.
<laughs> 호흡을 뱉는다고 이렇게 액션은 주시는데요. 나오는 양이 되게 적어요.
아내가, 예.
담배 펴서 그런 거 아니에요?
아, 담배를 빠르지라는 게 끊기는 너무 오래 폈기 때문에.
습관이거든요. 숨을 조금 많이 참고 운동을 하시고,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바디빌딩을 하면 그럴 수밖에 없잖아요.
아,
저 고중량도 해야 되고 하니까. 근데 거기에 그걸 인지를 한 상태에서 아, 나는 이러니까 어, 내가 못하는 걸 찾아가야 조금 더 좋아질 수 있거든요.
아,
이것도 단순하게 그냥 승모근 삼각을, 견갑의 삼각을 그냥 모은다고만 생각해 보세요. 나이스. 다섯 개, 여섯, 일곱, 나이스. 여덟, 아홉.
등이 좋아질 수 있을까요?
전 충분히 좋아질 수 있.
아,
그러니까 결국에는 바디빌더 선수로서 오래 하셨으니까 주변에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백날 광배를 뭐 어떻게 한다고 해서 <laughs> 그 안 자라거든요. 느끼셨을 거예요. 그리고 승모근의 기능이 좋아지면 알아서 견갑의 기능이 좋아질 거고, 그러니까 견윤관절이죠.
음,
그 친구들이 좋아질 거고, 걔네가 좋아지면 광배는 좀 따라오는 근육이라고 생각을 하고, 거기에 하나 추가를 하면 내가 골반과 척추를 어디에 세팅을 해놓는가.
음, 음,
여기서도 동작을 잘해야 되고, 여기서도 잘해야 되고, 뉴트럴에서도 잘해야 되고, 그 스펙트럼이 넓어지면 넓어질수록 내가 아이템처럼 꺼내서 내가 부족한 부위를 채우는 건데, 그게 안 되니까 한정된 안, 내 안에서 막 근육만 포커스해서 이렇게 다가가다 보면 저는 오히려 몸이 더 망가진다고 생각을 해요. 기능적으로 더.
음,
아치로 lat pulldown 땡기, 땡겨도 돼요. 이것도 내 포지션이고 여기서 어떠한 동작이 일어나는 게 내 거니까. 근데 거기서 만약에 내가 목표를 하고, 아, 나는 오늘 등 운동은 모든, 모든 걸 다 아치 포지션으로 할 거야. 왜?
아,
나는 할로가 너무 세니까 나는 이번 주는 아치로 다 갈 거야. 해서 정확한 목적 하에 어떠한 동작이 이루어진다면 타겟팅이 더 잘 될 건데, 근육근으로만 접근을 하면 전 답이 안 나온다고 생각을 해요.
음, 아, 그죠. 아, 아.
개선하기에. 예.
운동을 오래 했는데도 이게 맞는 건가라는 스스로에 대한 의구심이 굉장히 크거든요.
네네. 네네. 네네.
뭔가 이런 운동을 할 때도 포지션에 대한 고민이나 그런 게 항상 있다 보니까.
음. 네네. 네. 정해, 기준을 정해놓은 게 포즈예요.
아,
결국에는 포즈를 위한 운동이 돼야 된다고 바디빌더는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아까 했던 모든 포지션들이 두 가지 패턴으로밖에 안 나뉘어요. 음. 일 번은 아치고요. 이 번은 완전 hollow예요. 음. 아치 hollow가 다 나눠져 있는데 그 스펙트럼 안에서 pose by pose가 안 되고 대퇴골과 상완골에 대한 액션이 잘 나오지 않으면 포즈가 안 나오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아,
그래서 제가 처음에 포즈를 먼저 보려고 했던 것도 예. 둘, 근육에 신경 쓰지 말고 움직임만. 네 개, 다섯 개, 나이스. 여섯, 열, 호흡이요. 하나, 둘, 셋.
진짜 호흡도 지금 지적받고 이게 <laughs> 잘못된 거지 지금 내가 지금 이게 엉망이구만.
그냥 엉망이네요, 엉망.
이거 수정할 게 한두 가지가 아니야 지금. 근육만 크다고 좋은 게 아니야.
후가 아니고 다섯, 여섯, 죄송합니다. 일곱, 여덟, 네, 괜찮습니다.
침 나갈 수 있습니다.
아홉, 나이스. 열, 두 개만요. 하나, 하나만 더요. 후. 오케이, 그만. 나이스. 확실히 호흡을 못 뱉으세요.
아, 호흡이.
그걸 신경 쓰면 또 이제 동작이 안 나오실 네. 거고, 보디빌딩은 약점을 조금 커버하고 약점을 찾아가야 되는 네. 운동인데, 그래서 제가 항상 이제 선수들한테 강조하는 게 보강 훈련이에요. 우리가 패스 연습, 킥 연습 그런 거 하듯이 내가 안 되는 부분들이 왜 안 되는지 파악을 하고 그거를 개선할 수 있는 보강 훈련이 시간이 따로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음, 앞으로 흡연도 <laughs> 이렇게, 아니 농담입니다. 이거 열심히 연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여자 선수들을 주로 많이 지도를 하고 계신데 남자분들은 안 하시는 이유가 있으신지.
네네. 네. 제가 선수가 아니었기 때문에 저는 딱 저의 범주를 알아요.
아,
그래서 제가 여기서 오셔서 하시는 분들도 제가 그냥 도와드릴 수 있는 범주 안에서 도와드리고 있고, 이런 어떤 바디빌딩을 오랫동안 한 게 아니고 다른 종목의 그냥 에이티 출신이었기 때문에 어 그래서 제가 뭐 남자 선수들을 뭐 내가 이렇게 recruiting을 해서 진행을 하고 있진 않고요.
아,
네.
근데 이런 말씀은 찔리는 사람 여럿 있겠다.
<laughs> 네, 이제 계속 얘기하지만 저는 어디 가서 지금 저랑 함께하고 있는 사람들의 코치라고 얘기를 하지 않아요.
<laughs> 아,
예, 저는 그냥 서포트 역할을 해주고 개선할 수 있는 어떠한 것들을 저는 그냥 도움을 옆에서 주는 사람인 거지, 남자들은.
음, 아, 음,
그러니까 여자들은 제가 다 커버할 수 있어요. 근데 남자만큼은 제가 가보지 않은 영역들을 하시는 분들이라 제가 다른 영역에서 하고 있던 시선들을 이쪽으로 갖고 와서 도움을 드리는 역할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음. 또 워너비즈가 브랜딩이 또 잘 돼 있어가지고 여자 선수들이랑 되게 오고 싶어하고 아마 이런 좀 영역에 대한 완전한 분할이 또 있으셔서 좀 그런 게 아닌가.
내가 지면에서 상체를 그냥 수직으로 세워놓은 상태가 되면 승모근의 상부의 기능은 떨어지게 돼요. 음. 자, 근데 결국에는 이 동작도 내가 상방회전과 하방회전이 자유롭게 이루어져야 되는데 상부 승모근이 활성화가 되어 있지 않으면 회전이 안 되고 그냥 전인, 후인, 거상, 하강에 대한 움직임이 커져 버릴 거예요.
음.
그래서 요거 세팅하실 때도 오히려 약간 으쓱하는 힘을 시작 세팅에 걸어놓고 하시면 훨씬 더 편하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아, 약간 그럼 elevation 하는 느낌을 가져가는 게 맞나요?
네, 네. 자, 그리고 결국 앞에서 뒤로 당기는 거기 때문에 첫 세팅을 조금 앞으로 기울어져서 해주시면 당겼을 때 내가 어느 정도 뉴트럴을 맞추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음.
네, 살짝 으쓱해서 여기에 힘이 들어갈 정도.
아.
네, go! 하나, 네, 나이스. 둘, 억지로 하강으로 얘를 찍지 마세요.
네.
셋, 넷, 나이스. 후, 하나만 더요. 다섯, 오케이, 무게 올릴게요.
이게 그 다들 이런 걸 하면 찍어 누르려고 그러잖아요.
네. 네네. 전 그거 되게 싫어하는 편이에요, 저는. 네.
근데 오히려 약간 이 자연스러운 움직임 속에서 살짝 elevation 시켜놓고 하니까 조금 약간 느낌 완전히 달라요.
네. 경, 광배근이라고 하는 근육 자체는 내 견갑의 견윤관절의 기능이 좋아졌을 때 따라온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결국에는 로우 계열인 거고, 그래서 승모근의 개입도가 훨씬 더 높아야 되는 거고, 광배근보다.
네. 음.
만세했을 때, 팔을 올렸을 때는 훨씬 더 광배 개입이 높아지겠죠.
네.
그럼 그건 거기서 등을 할 수 있는 스펙트럼이 그 다섯 가지잖아요.
네.
구간을 나누자면. 그러면 네 개, 사 대 일이에요, 비중이. 네 개의 로우, 이 로우 동작을 할 때 필요한 근육들이 훨씬 더 중요한 거고, 근데 이 네 동작을 가지고 얘를 최대한 잘 이끌어내는 게 가장 내가, 제가 봤을 때는 밸런스 있는 등을 만들 수 있지 않나.
음. 음.
그래서 뭐 그래도 제가 해외 시합이나 올림피아도 이제 다섯 번째 가는데, 특히나 되게 많이 다른 구조 중에 하나가 승모근이 이렇게 치솟아 있다는 거예요.
음. 네.
예. 한국 선수들만 납작해요.
근데 그게 저도 왜 그럴까 생각을 해봤는데 이게 어떻게 보면 이렇게 접는 역할을 해야 되잖아요.
거긴만. 예. 네. 네네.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이러면 일단 어릴 때부터 혼이 났어요.
음, 아, 네네네.
너 왜 승모근을 다 당기냐?
<laughs> 예, 예.
로우는 이런 느낌으로 해서 가져오는 느낌으로 당겨라.
네, 네네, 네네.
그래서 요즘에 들어서 항상 웨스컴에서도 말하는 게 상부 등을 키워야 자연스럽게 따라온다.
네. 네네.
아마 그쪽 의견이신 것 같은데 대한민국에서 시작을 오래 하신 분들이 승모 쪽이 없고 이제 밑에부터 이렇게 뻗어나와 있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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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오히려 한, 이렇게 옷 입고 있을 때는 한국 선수들이 훨씬 더 <laughs> 시각적으로 되게 좋아 보여요. 벌어져 있으니까. 근데 그 친구들은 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네.
좁아, 좁아져 있고 어깨도 오히려 좁은데 결국에 포즈했을 때 이렇게 쏟아져 나오는 그 스펙트럼이 달라서.
음, 아, 음,
예. 둘, good. 셋, 나이스. 넷, 두 개만요. 하나, 하나 더요. 오케이, nice, good. 그래서 지금처럼 당기실 때 상부 승모근의 긴장도가 있는 상태에서 들어오는 거랑 상부 승모근이 누른 상태에서 들어오는 거랑 아마 느낌이 많이 다르실 거예요.
네네네.
그래서 깊숙이라고 하는 표현을 더 느끼시려면 으쓱돼 있는 상태에서 넘어가시는 게 더 깊숙이 들어온다고 느껴지실 거고요.
아, 아, 음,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후인 하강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후인 하강은 없는 거거든요.
네.
없는 거예요. 그건 없는 표현인 거고, 중력에 의거하면 후인이 되면 무조건 거상이어야 되는 거예요.
네.
그럼 거상이 돼야지만 후인이 더 잘 된다는 거거든요.
음, 아,
음, 음. 근데 대부분 후인을 해서 하강을 하려고 하니까 깊이라는 게 안 느껴지실 건데, 거상을 해놓고 후인을 하면 깊이가 느껴지실 거예요.
음,
이제 위에서 당기는 건 제가 풀업을 한번 해볼 건데요.
네네.
제가 생각하는 이론 중에 하나는 내 척추가 움직일 때 사지가 강해진다고 생각하거든요. 뭐 격투기 하셔서 아실 거예요. 이렇게 때리는 거랑 내 몸이 가서 때리는 거랑 결국에는 내 몸의 움직임에 의해서 사지가 사용되었을 때 가장 큰 힘을 쓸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음, 아,
근데 바디빌딩 지금 했던 웨이트 트레이닝을 보면 대부분 내 몸통을 고정시키고 사지가 움직이는 운동들이 대부분이에요.
아,
그래서 내 팔을 고정시켜 놓은 상태에서 내 몸통이 가는 운동, 뭐 광배근에 더 신경 쓰지 마시고요.
와, 이거 어렵겠다.
그냥 편하게 견갑이 움직이게끔.
네.
이미 승모근을 많이 해놔서 상방회전, 하방회전 하는데 훨씬 더 편하게 되실 거예요. 누른다고 생각하고 올라가시면 돼요.
네.
네, 가보겠습니다. 하나, 넷, 아홉, 하나만요.
아이, 아이.
오케이, 그만. 서포트 좀 올릴게요.
네. 다시 보디빌딩이 재밌어지려고 그래. <laughs>
오, 오늘 뭔가 배우는 재미가 좀 있으신가 봐요.
아, 오늘 좀, 좀 흥미로워.
풀업을 하실 때도 최대한 그냥 승모근을 최대한 자, 많이 써서 잘 내가 활용해서 한다고 생각해 주세요.
네. 아,
대부분 우리가 막 이 사이드에 걸어놓고 광배를 집중해서 하잖아요. 어, 그거는 뭐 나중에 테크닉적인 부분인 거고, 기능을 만들기 위해서는 승모근을 충분히 써보세요.
음, 넷,
나이스, 셋.
헤이,
나이스, 넷.
헤이, 헤이,
Good, 다섯. 나이스. 열두 개만 더 할게요. Go! 하나.
헤이,
하나만 더. 하나, 둘.
헤이.
오케이, 그만.
와.
나이스.
아, 지면 신경 쓰면 숨이 안 돼. <laughs> 숨 신경 쓰면 발이 떠. 최대한 광배근이 회전해서 수축하는데 신경을 쓰다가 움직임에 더 집중한다 그래야 되나? 자극이 딸려오는 그런 개념으로 지금 좀 해보고 있는데, 뭐 더 잘 아시겠지만 운동을 한번 지도받아 그거를 가서 해봐야 돼요.
음. 음, 맞아요. 그게 진짜 중요해요.
계속 계속 해보는 게 중요해요.
많이 해야 돼요. 예.
그러니까 기존에 제가 하던 걸 버리고 그냥 나는 오늘 한 루틴대로 한 두 달 동안 할 거야, 진짜로. 그래도 될까 말까요? 이, <laughs> 이해가 될까 말까, 진짜로.
맞아요. 어.
과거로 돌아가는 느낌이긴 해. 그, 그동안 난 뭘 했나.
호흡 뱉어주시면서 셋. 그래서 승모근을 편안하게 활용을 해주세요. 넷, 나이스. 그 다섯 개. Good. 자, 여섯, 열. 두 개만 더 하겠습니다. 하나, 하나만 더 할게요. 라스트 둘. 오케이, nice. Nice, nice. 지금은 상체를 세워놓은 상태에서 고정값으로 놓고 팔이 움직인 거잖아요. 사지가 움직인 건데 인지가 잘 안 된다 혹은 견갑을 잘 못 쓴다 어, 라고 판단을 하시는 분들은 아까 말한 몸통이 움직이는 걸 먼저 해주시는 게 훨씬 더 기능 잡기엔 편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결국에는 뭐 결국에는 가슴이 잘 수축되려면 얘가 전인이 잘 돼야 된단 말이에요.
어,
전인이 된 상태에서 가슴 수축이 돼야 된다. 한번 꽉 잡으세요.
자, 이 상태에서 짰을 때는 견갑은 이미 중력 때문에 하강의 힘이 들어가 있어요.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완전히 구십 도 bent over 자세 잡아보세요. 쭉 내려가시면 가슴이 훨씬 더 많이 확 수축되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음.
왜냐하면 중력이 견갑을 더 앞으로 그냥 편하게 밀어주거든요. 근데 다시 올라오시면 그 힘이 슥 빠질 거예요.
어.
하강의 힘으로 빠져서.
오.
자, 그 말인즉슨 예를 들어서 등 운동을 할 때도 견갑의 후인의 힘을, 뒤로 접는 힘을 더 편하게 느끼려면 음. 중력 방향을 생각하면 bent over가 먼저 되는 게 아니고요. 누워야 돼요.
스미스 머신에 매달려서 이거 좀 열심히 해야 되겠는데요?
네, 그런 것도 그렇고 누워서 당기고 사십오 도에서 당기고 수직에서 당기고 이제 bent over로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중력의 움직임은 힘들어지는데 저항값은 세지죠.
음.
음, bent over 자세 잡는 것조차가 결국에는 견갑을 쓰기 어렵게 만들어요.
음.
저항은 세게 해주지만.
음.
그래서 초보자분들이나 견갑을 잘 못 쓰시는 분들이 bent over 자세 잡는 건 전 굳이.
아. 앞으로 등 운동 시작은 스미스 머신에 거꾸로 매달려서 그, 그거 한다.
근데 그것도 되게 좋아요. 예.
그걸로 시작한다.
그러니까 가슴 운동도 그런 반대가 되는 거예요.
어.
그래서 가슴 운동을 벤치에 누워서 한다는 것 자체가 가슴 수축을 잘 하지 않겠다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어.
견갑이 안 빠지니까. 근데 오히려 가슴 느낌 잡을 때도 완전히 bent over로 잡고 가슴 운동을 해보시고, 그 다음에 사십오 도, 그 다음에 flat 벤, flat, 그냥 머신이죠.
그렇죠. 음.
그 다음에 누워서 incline, 그 다음에 flat bench, 그 다음에 decline까지 가는 게 움직임 자체가 훨씬 더 수월하게 만들 수 있는 거죠.
아. 음.
그렇게 해보시고 점점 점점 각도를 세워가면서 마지막에 flat을 했을 때, 예, 훨씬 더 이득을 가져갈 수 있고요.
아.
자, 여기서 그냥 누르는 힘 한 번만 인지해 주시고요. 네. 골반 살짝만.
네.
예, 그 상태에서 호흡 뱉을 준비해 주시고요. Go! 하나, nice. 둘, 셋, nice. 아, nice. 넷, Good.
이거 했잖아요? 몇 달 동안 해야 돼, 이거를.
맞아요. 뭐 이제 이런 말씀 해주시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이 없는데, 그러니까 결국에는 습관인 거잖아요.
음.
내 몸의 움직임이 습관이 되기에는 최소 오 개월이에요.
네.
정답은 없지만 그 안에서 내가 명확한 어떠한 이유와 목적을 갖고 어떠한 동작을 한다면 그거는 다 이유 있고 근거 있는 운동이 되는 거거든요.
말씀하신 대로 뭐 이유가 있어야 된다. 그게 들기 위한 이유가 그게 되면 안 돼요.
음.
그 무게를 들기 위한 이유가 돼서 이게 내 몸에 맞는다, 이렇게 많이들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건 아니고 좀 다른 개념으로 접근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음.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유, 아닙니다, 아닙니다. 제가 영광이죠.
저는 진짜 충격이거든요. 이게 사실 뭐 보시는 분들은 뭐, 아, 뭐 또 하면 되지 이러는데 그냥 엄청난 시간과 스트레스와 매 세트마다 반복 하나하나 그걸 신경 써서 해야 된다는 것 자체가 앞으로 어떻게 할지.
음. 음.
근데 또 그래서 재밌는 것 같아요. 워너비즈라는 팀에도 와봤어요. 이게 사실 여자들만 있어서 왔을 때 진짜 뭐, 예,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힘드셨죠?
그냥 방해가 많이 돼서 그런지 다 가셨어요.
<laughs> <laughs> 아니요.
다 가셨어요. 아무도 없어. 멧돼지 온 줄 알고 다 도망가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보시는 시청자분들한테 마지막으로 한마디 하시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네네. 뭐 다른 것보다 우선 이렇게 찾아주셔서 저가 너무 영광이고 너무 감사하고요. 저는 저만의 방법이 있지만 뭐 여러 가지 분명히 방법들이 있겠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너무 선입견 갖고 보지 마시고 그냥 다 수용을 해보고 나한테 써보고 나한테 적용도 해보고 맞는 게 생기는 순간 그게 자기 방법론이 되는 거거든요. 말씀해 주신 것처럼 결국에는 그 습관이 되려면 최소 사, 오 개월이 걸려요. 어, 너무 급하게 가지도 마시고 안 된다고 포기하지도 마시고 꾸준히 해보시면 분명히 거기에 대한 보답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오늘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일단 제가 아까 못 치운 덤벨이랑 원판이 너무 거슬려서 그거 치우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